에이스 경마의 부산 새벽 국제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내창파크 취재기자 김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경마 김학윤입니다.
7월 20일 일요 방송이 되겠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 주간 부산경마입니다. 승부처는 2경주 최대 메인, 5경주, 그리고 6경주의 최대 메인까지 2, 5, 6 3개의 승부처 준비하셨습니다. 자, 김찬의 승부처 1경주 최대 메인, 4경주 최대 메인, 5경주 끝장까지 1, 4, 5경주 준비하셨습니다. 지난주 1호 부산은 저희 두 사람이 뭐 대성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3개 적중. 자, 굵직한 배당 터지는 건 싸구려 잡아드렸고 전부 승부로 잡았죠. 자, 이번 주 일요 부산 경마는 더 이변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네, 많은 적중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 1000m 국내산 5등급 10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최대 메인 승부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터져요. 터집니다. 대가리급 팔리는 말 제가 내용으로 현장에서 완전 삭제해 드릴 거예요. 완전 삭제하고, 자, 지난주 부산 상경주 김학윤 기자님이 승부로 오룡의 시티 하나 때릴 때,
네.
자, 윈디파크 깜빡이, 자, 몸싸움이 약하다, 오늘 선행 못 간다, 압박당한다, 무너진다, 잘라냈고, 자, 4조의 우승 최고, 뭐 사전 인기도 2위였었죠. 또 깜빡이었어요.
네.
폐활량이 짧다. 1400 첫 출전인데 그동안 1200만 뛰었던 이유가 있다. 1400은 검증이 필요하고 이번엔 가도 안 된다. 훈련 짧다. 저희 두 사람이 같은 내용으로 잘라드렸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 그런 맥락으로 두 놈 날립니다. 그 중에서도 한 놈은 대가리급으로 부각됩니다. 정확하게 잘라놓고 내용으로 때립니다. 최대 타이틀 걸고 김찬이가 승부로 붙습니다. 1호 부산경마 1경주 김찬의 최대 메인 승부처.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그리고 기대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부산 2경주 1600 국내산 5등급 11마리가 출전합니다. 역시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편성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주간 1호 첫 승부 최대 메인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을 하시면서 김학윤 기자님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일요일 승부 주간 서울 부산 결승전이 펼쳐지는 그런 디데이입니다.
아, 좋네요, 결승전.
예, 그래서 제가 이 1호 경마 조판을 딱 보니까 지금 뭐 팔리는 불안성 있는 마필들이 많이 나와요. 항상 날씨가 덥든 비가 많이 오든 휴장을 하고 난 다음에 뭔가 좀 사연이 있을 때에는 무조건적으로 한국 경마는 인기마만 컨디션 안 좋아요. 복병마는 항상 컨디션이 좋습니다. 인기마들만 명절을 세고 오는 건지 혼자 더위를 다 먹는 건지, 예, 관리를 못 해준 건지 몰라도 인기마들만 삽질을 해요. 자, 많이 덥기 때문에 정말 이 더위와의 전쟁, 경주마들이 어떻게 버티냈냐. 경주마가 버티냈는데 기수가 또 못 버티낼 수도 있는데, 이번 경주는 아무리 더워도 입상에 대한 확신이 서는 마필이 출전합니다. 그 마필 놓고 때릴 거고, 지난번 팔려서 들어온 놈들, 지난번에 입상했던 놈들보다는 지난번에 입상을 못하고 딱 편성 기다리는 놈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 놈들 위주로 해서 내심 중배당까지 노리면서 첫 번째 최대 메인 승부 좋은 결과를 기대해보면서 여기서 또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부산 이경주 승부주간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메인 승부. 자, 중배당 노리는 승부처 현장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CT 위너 그리고 반지의 제왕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1200 혼합 4등급 12마리의 마필들이 출전합니다. 자, 발령도로 이지가 대가리 팔리겠죠.
네.
자, 이번 경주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번 같이만 뛰어줬으면 이번 발롱도르 이지는 또 들어올 수도 있는데 역시 기수에 대한 메리트가 크긴 큰 것 같아요. 4번 영광의 팩터가 지난번에 그 조인권이 타고 들어올 때 보니까 10번 게이트에서 외곽에서 서서히 추진하면서 서두르지 않고 마지막에 한 발 써주면서 입상을 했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땐 전개 이점이 있어요. 4번 영광의 팩터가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앞에 치고 나갈 수 있는 선행 찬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앞에만 치고 나가준다면은 수월하게 중반에 몸싸움 안 하고 경주를 편하게 좀 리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4번 영광의 팩터를 좀 관심 있게 보는 마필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4번마 영광의 팩터 관심마로 소개해 주셨고요. 발령도로 이지가 특별하게 뭐 실수만 보이지 않는다면 저는 여기서 사이즈가 세다라고 봅니다. 잘 만들어놨어요. 31주에서 조성근 기수가 또 지난번 요 좋은 애하고 코차이 다툼이 조금 걸리긴 한데, 그래도 이번 뭐 발롱도르 이지 자, 여기서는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이 훈련 좋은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이거 배당권일 거예요. 외곽의 휴양마필 11번 제왕의 후예. 요 17주에서 이거 제대로 지금 한 달 동안 칼 갈아놓고 유현민 기수 기승시킵니다. 주행 재검도 현명이가 받았고, 요 제왕의 후예 요거 휴양 가기 전에 계속 팔렸던 말이에요. 세 번 다. 예, 밑바닥 깔고 휴양 갔다 와서 돌아왔는데 이거 확 좋아진 거래입니다. 요거 조심하십시오. 요거 배당권에서는 요 마필 훈련 우수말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사경주 1200 국내산 4등급 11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하이라이트 승부입니다. 1호 경마 부산 김찬의 최고 승부예요. 여기가. 자, 이 한 경주만큼은 김찬이가 꼭 맞추겠다라는 자신감과 함께 내용을 접수하고 조교 관찰 다 했고 이 분석까지 지금 끝을 마쳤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드릴게요. 출전마 11마리가 대부분 똥말들이에요. 예, 이 현등급 벗어나기가 쉽지 않은 말들. 자, 데뷔철 당시에 뛰던 말도 있었고 사이즈가 좀 괜찮던 말도 있는데 이 장난감 다 똥말 돼버렸어요. 예, 사가리 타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아예 뭐 들쑥날쑥. 그나마 9번마 영웅제왕이 자, 최근에 좋은 걸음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 김동현 기수의 또 한계점이 있습니다. 최근. 자, 영웅제왕이 무조건 축이라는 관념, 이 고정관념까지 버리십시오. 이 순수한 내용과 컨디션, 그리고 전개적인 부분을 감안해서 하이라이트 승부로 때립니다. 김찬의 최대 승부, 부산 4경주 믿으십시오. 그리고 함께 하십시오. 좋은 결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1400 국내산 3등급 예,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예, 승부주간 김학윤 기자님의 두 번째 승부처로 또 준비가 된 경주, 김찬이 역시도 승부로 준비했습니다. 이 난타전 편성인데 이거 대박 날 것 같아요. 이 열차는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봤을 땐 큰 배당은 안 나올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이거는 일단 소문 날 정도로 난 마필도 나오고 고배당이 터질 경주는 아니라고 봐요. 일단 지난번에 팔리고 못 들어온 놈이 1번 경연한 질주, 2번 백두정기, 3번 샴페인 파티, 8번 게임 체인지고 9번 황금거탑은 지난번에 팔렸어도 그건 사이즈가 좀 안 되는 말이니까 요거는 제가 좀 제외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12번 메이저 알파. 이 5마리가 지난번에 배당판에 상당히 많이 팔렸는데 딱 한 템포 쉬고 나옵니다. 자, 요놈 중에서 한번 때리면 그냥 와요. 때리면 그냥 오는 마필이 한번 출전합니다. 뭐 실력도 자기가 가장 세다고 보고 있고, 지난번에 한 템포 쉬고 전력을 재정비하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한 수 위라고 자신하는 그런 마필이 출전합니다. 팔리는 놈 중에 또 널널하게 또 상태 떨어진 더위를 좀 이기지 못하고 더위를 약간 먹은 말도 출전을 해요. 자를 놈 자를 놈 자르고 갈놈 놓고 세워놓고 승부를 보는 오경주 중배당까지 메리트를 가지고 자신있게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김학윤 기자님의 1호 경마 두 번째 승부처. 승부 주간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를 놈 자르고 가져갈 놈 가져가서 자, 중배당 노림수까지 두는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현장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뭐 이변 가능성이 좀 여차하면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멘트가 좋았던 마필, 자, 덜 팔립니다. 많이 덜 팔리는데 그 마필을 놓고 한번 과감하게 승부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 마지막 경주입니다. 승부주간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1602등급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신 내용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경주죠. 지난번에 진짜 지난주 짜릿하게 대구라 마권 승부 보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했던 부산 6경주였는데 이번 주도 부산 6경주 거의 뭐 한 90% 이상은 충분히 대한 확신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만 잘 찾으면은 또 지난주 같은 그런 기분 좋은 마무리가 될 수 있다고 봐요. 자, 9번 오픈 더 스카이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수 위입니다. 이 마필은 그냥 여기서 그냥 의심 안 하고 놓고 때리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마필이고 조시가 아주 만땅입니다. 이 말은. 사실 29기 기수 중에서 이 정동철이, 그 다음에 이호식이, 그 다음에 정도현 기수가 대세인데 앞으로 뭐 부산 경마를 이끌어갈 수 있는 기수들인데 각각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호식 기수는 운이 좋아서 19조 마방의 마필을 많이 기승하면서 그런 많은 승수를 쌓았다고 저는 봅니다. 다른 마방의 마필을 탔다면은 아마 그 정도 성적은 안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현 기수 같은 경우에는 다부진 맛이 없어요. 좀 가열차게 좀 몰아주고 몸싸움도 펼쳐야 되는데 조금 몸을 사리는 경주가 있고 직선에서 상대하고 맞붙으면은 힘에서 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동철 기수를 가만히 보면은 이 구간마다 그 경주마의 특성을 알고 힘을 쓸 때 잘 써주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아주 다부집니다, 기수가. 만약에 정동철이가 19조 마방에서 이호식 기수만큼 기승을 했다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땐 150승 이상은 가는 기수예요.
그렇습니다.
일단 굉장히 차분하게 타요. 어떨 때는 선행마 갖고 뒤에 있어서 야 저게 왜 저따위 타나 하면 마지막에 그 미흡한 부분을 다 써줍니다. 하여튼 그 오픈 더 스카이 다시 한번 정동철이 기승에 이 정도 상대드리면 등짐 3km, 57km 크게 문제 안 된다고 봅니다. 이놈을 대가리 놓고 후차권 노리는데 요거는 내용이 좋아요. 딱 노림수를 두는 마필, 알터랑 같은 마필들 중배당까지 노리면서 6경주 확실하게 승부대의 결승전 기분 좋게 끝내드리겠습니다.
예, 지난주 1호 경마 3개 적중 중에서 자, 이 오룡 강축이 서 있는 경주에서 자를 놈 싹 인기만 자르고 시티위너 자, 29배 26배 파인파워 복병권 추천해서 3복이 3쌍이 300몇 배 나왔죠.
그렇죠.
그리고 3복승도 84배입니다.
네.
부른 마번대로 짝짝짝 왔고 또 서울까지 뭐 승부 3연타 완짱 한 방으로 뭐 대상황 내드렸고, 자, 마지막에는 반지하쟁을 아예 놓고 우승 라인 완짱 주력 31.1배.
다 좋았어요.
자, 제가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이 김학윤 기자님의 부산 내용은 여기저기 주워 들어서 털어대는 사람들과는 사이즈가 틀린 내용입니다. 개정 원년부터 이 서울의 모든 가족들을 등지고 이 부산 현지로 내려와서 이 취재 활동과 또 조교 관찰, 그리고 외적으로 외부에서 인프라를 구축하면서 굉장히 단단하게 십수년간을 부산 경마에 몰입하고 계십니다. 뭐 서울이야 기본 사이즈가 원래 뚝성이 때부터 경마를 하셨기 때문에 세시고, 자, 승부 주간 최대 타이틀이 걸려있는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지난주 마지막 6경제 반지의 제왕 31배 한 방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셨습니다. 강축에 붙일 놈, 자, 쓰잘데기 없는 싸구리 꽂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주간 최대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꼭 가족 여러분들 이번 경주만큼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7월 22일 일요방송 저희 두 사람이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뭐 현장에서 많이 맞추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다고 봅니다. 무조건 많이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저희 두 사람 다음 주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